시간이 많이 가는데 음, 조금 더 하자고요. 얘기 나왔으니까 음, 여기까지 하고 한 시간이 훨씬 더 가도 뭐 이거 쓴 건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 다음에 그 이온화 에너지에 대해서 엄청 나오죠. 문제가 계속 나와요. 이온화 에너지가 크냐 적으냐. 이온화 에너지가 크다 적다. 네. 이온화 아까 얘기한 것도 있지만 이온화 에너지가 가장 큰 건 팔 족이에요. 그죠? 아니, 불활성 족이니까 일 순위는 팔 족. 팔 족이 제일 커요. 얘들 아유 이온화가 뭐요. 활성을 주려고 반응을 시키려고 이온화 하기 위해서 필요한 외부에서 투입, 투입해야 할 에너지의 크기니까 안 움직이잖아. 이거 먼저 전제를 깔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같은 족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 가는 거. 같은 이렇게 가면 오른쪽 모든 이렇게 이렇게 갈 때 이온 에너지가 크냐 적으냐 이거 하는 거 아니야? 그럼 같은 족에 같은 족에서 이쪽으로 가, 갈수록 어떻게 되느냐 이거 계속 문제 나오는 거 아니에요? 이건 뭐예요 이건? 그러면 족이 늘어나는 거예요. 이렇게 가면 족이 증가해. 족은 뭔데? 최외각 전자잖아. 전자 수잖아. 결국 이렇게 간다고. 같은 족에서 오른쪽으로 간다는 얘기는 같은 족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이런 거 아니에요? 최외각 전자 수가 증가. 하나, 두 개, 세 개 이렇게 늘어나요. 최외각 전자수가 증가한다는 얘기는 전자는 뭐예요? 마이너스 그게. 그만큼 전자력 크기가 세진다 이렇게 생각하라고. 마, 표면에 제일 껍질, 껍질에 마이너스 크기 세, 하나 있는 것보다 두 개 있는 거, 두 개, 세 개 많은 거 아니야. 마이너스 크기 커진다는 것은 전자력이 커진다. 전자수가 커지면 마이너스가 커지는 거 아니에요. 마이너스 크기. 그냥 아예 써요. 전자력이 크다, 커진다, 커진다.
이걸 우리 여기서는 전기 음성도라고 하지. 전기 음성도가 커진다. 전기 음성도가 크다는 얘기는 마이너스가 크면 센 자석이잖아. 자석이 세. 그러면 물질 구성이 꽉 원자 핵은 플러스예요. 전자석이 센 놈이 있으면 원자 핵은 플러스에서 꽉 잡아당긴다고. 잡아당기는 원자 핵이 당기는 힘, 인력, 예. 인력이 커. 꽉 잡아당겼어요. 그죠? 꽉 잡아당기잖아. 세게 세게 잡아당기고 있잖아. 물질 구조가 센 거예요. 꽉 꽉 늘어붙었어. 오른쪽 오른쪽으로 왔어. 그 이유는 뭐예요? 최유각 전자수 증가해서 마이너스가 커져가지고 꽉 잡아당기는 거지. 당기는 힘이 커요. 그죠? 잘 이해해야 돼요. 이러면 뭐예요? 원자 반경은 원자 반지름? 원자 반지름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작아지겠죠? 아니, 꽉 잡아 당겼잖아 지금. 전자 껍질은 똑같은 거예요. 같은 족에서 주기에서 족이 있으니까 똑같은 전자 껍질 상태에서 확 잡아 당기잖아. 인력이 커져가지고 확 꺼지잖아요. 딱딱해 붙어있잖아. 인력이 크게 꽉 붙어있죠. 원자 반경은 적어져. 중요한 거예요. 대부분 얘부터 묻기 시작하잖아요. 원자 반경이 전기음성도에서 온 건데 이게 커지니까 원자 반경은 꽉 잡아 당겼기 때문에 원자 반경이 쭈그러들어요. 줄어들어 당겼으니까 원자 반경 짧아져요. 그렇게 꽉 붙들고 세게 붙어있는 놈을 이온화시킨다면, 잘게 다시 부숴내려면 이런 거 아니에요. 부숴내야 될 거 아니야. 활성화시키기 위해서, 반응시키기 위해서 이온화를 쪼, 쪼개 쪼개.